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 인사드리겠습니다. 그간 여러분들 잘 계셨습니까? 제가 지난주 7월 25일 날 목요일 날이죠. CBS FM 라디오에서 김용신의 그대와 여는 아침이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그 프로에서 저의 그 타임머신의 수집세계에 대한 채널 내용을 방송으로 소개해 준 그 내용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간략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유튜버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좀 뜻깊은 시간이었고 그 내용들을 좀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봤는데 그게 또 운 좋게 또 채택이 되어서 거기에 또 유명하신 DJ 김용신 DJ님께서 저의 채널을 좀 소개를 해주셨거든요. 그 내용 잠깐 한번 먼저 보시도록 하시죠. 한번 들어보시죠.
다이어트 전문 브랜드 체인징 S와 함께하는 오늘 하루도 당신 거예요. 김형은님, 저는 올해 50대 중년의 나이인데요. 열심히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타임머신의 수집 세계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20년간 화폐 수집을 취미로 하면서 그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책으로 출간하려다가 작년부터 유튜버 도전해서 열심히 1년간 달려왔습니다. 평일에는 직장 생활하고 주말 활용해서 열심히 활동했는데 구독자도 잘 늘지 않고 1년간 많이 외롭고 힘들었거든요. 그렇지만 1년 만에 구독자 1000명 넘어서고 수익 창출 승인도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소중한 문화유산인 역사성 있는 화폐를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늘 갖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저의 소중한 하루의 출발로 기억하고 싶어요. 김형은님은 그 게시판에 사진과 함께 막 주셨거든요. 20년 동안의 화폐 수집이라는 취미를 갖고 계셨는데 취미를 통해 얻게 된 지식, 정보, 수집품들을 보여줄 수 있는 채널이 있어서 좀 뿌듯하시겠어요. 아마 이런 것들을 좀 깨알같이 갖고 계신 분들은 그 유튜브라는 새로운 매체가 엄청 좀 재미있고, 예, 사람들과 나를 만나게 하는 굉장한 매체라는 생각이 들겠어요, 진짜로.
어렸을 때 저는 외국에 많이 나가 자주 나가는 기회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보통 화폐 수집을 취미로 가지셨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면 막 쫙 이렇게 펼쳐두시고 모아두시고 막 전시해두시고 이런 것들 많이 봤는데 어쨌든 이런 취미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제가 보기엔 제가 잘 이 채널은 모르지만 뭐 연구도 하시고 이 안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역사적인 맥락과 배경들을 또 연구하시고 그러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즐겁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막 만들어가면서 하시는 분들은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참 이렇게 방송을 소개하게 되니까 굉장히 좀 쑥스럽기도 하고 <laughs> 그렇긴 한데 굉장히 진짜 그날 제가 기분이 많이 좋았어요. 네, 유튜브 활동하면서 가장 좀 뜻깊게 또 소중한 기억에 남을 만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제가 한 3주에서 한 5주간 정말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한 5주 동안은 제가 촬영을 못했어요. 유튜브의 채널에 관련된 촬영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데 5주 동안 촬영을 못하고 특히나 최근 3주간은 굉장히 좀 멘탈이 좀 붕괴될 정도로 좀 많은 힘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활동을 지속적으로 계속 할지 말아야 할지까지도 생각이 좀 굉장히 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시 좀 마음을 추스려 잡고 유튜브 활동을 지속적으로 기존보다 더 꾸준히, 더 열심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좀 다시 한번 마음으로 다짐을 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각오를 이렇게 또 영상으로 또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아무쪼록 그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 시간부터는 정상적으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유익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